<clears throat> 예, 안녕하세요, 이티입니다. 잠시만요. 백신 프로그램 좀, 예, 끌게요. 석탄이다. <clears throat> 프레임이 좀 뚝 떨어지네요. 자, 뭘 킨 게 있나? 없는데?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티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테킷 라이트 편을 진행하겠고요. 안 터져? 터졌다. 끝인가요? 마인크래프트 소리가. 에도골드. 이게 왜 오류야? 레드스톤만 더럽게 많구만, 이거.
후. 뭐 할랬더라? 자. 하나는 못 쓰겠다. 대체 이제 돌아갑시다. <clears throat> 체스트 있던 거 싹 다 비웠고요. 스샷 찍어놔야겠다. 됐어. 여기도 있었구나. 예, 그러면, 워.
이걸 빼고 철 넣고 끝인 거. 잠시만, 다 빼, 이거. 일단 가루를 넣어, 가루를. 가루 종류를 우선 넣고, 여기 네더 광물도 넣고, 이제 광물 원석도 넣고, 가루를 넣고, 이걸 빼고, 됐습니다. 우선 가공된 광물부터 넣고요. 뚜뚜뚜뚜뚜뚜뚜. 툴툴툴툴. 여기 보면, 아, 여기 넣자. 네. 됐습니다.
어제는 무엇을 할까요? 생각을 안 했네. 집에 오자마자 바로 이거 만드는데 너무 오래 걸렸어요. 테킷라이트 영상을 안 찍은 지 꽤 오래됐으니까. 네, 뭐. 자, 이제 이거 cobblestone 만드는 거에서 이렇게 cobblestone을 넣고 여기다가 스크랩을 만드는. 쓰레기. 이거 끼고 다닙시다. Tin can. 이거 캔으로 뭐 하는 거 있던데. 이걸 검색. 어디다 쓰는 건데? 어디서? 캔. 이걸 어디다 쓰는 건데요? 아, 이거구나. Canning machine. Canning machine 만들어 볼까요? 아닌데 있으면, 없겠죠? 네, 없을 거예요. 틴이 7개, 두 번 구운 철 8개. 어허. 잠시만. 5에서 두 번 구운 철을 빼야 하는데 없네. 두 번 구운 철이 없죠?
머신 블럭을 이렇게 만들고요. 또 하나 더 필요해. 가로에서 풀에서 copper 케이블 미리 만들어놨어요. 이 canning machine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떻게 된 거죠? 잠시만요. <laughs> 뭐죠? 뭐가 어떻게 된 거죠? 예, 여러분 죄송합니다. 일단 이거 아닌데, 프레스 이거 canning machine 고 분쇄기가 이거 하나뿐인가?
Compress, 이거. Furnace, 여기 그 분쇄기. 이거 하나뿐일 리는 없을 텐데. 잠시만, 이거 아니었나? 이거 아닌데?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제 recycle. 잠시만, 왜 터진 거지? Recycle, recycle인가요? Recycle인가요? 축축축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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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죠? 조심, 조심. 됐어. 됐어요. Tin can은 어떻게 만드냐? 커피 같은 거 좀 들고 다니자. Tin can. 그럼, 그래.
이렇게 놔두고, 먹을 것. 이걸로 사가지고, <laughs> 오, 된다. 아, 배고픔. 이거 캔디보다는. 그, 루버랑 챙기면 된다. 이거 시끄럽네. 잠시만, 21분 찍었네? 뭐 한다고 21분이나 됐지? 예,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편을 찍으면 이제 99편인데요, 영상이. 지금 탈출맵이 완성되기는 했지만, 싱거울 거예요. <laughs> 이게 싱거울 거예요. 저번처럼 그렇게 될 거니까 아마도. 100개 특집이라기보다는 그냥 심심풀이 탈출맵으로 되게, 뭐야, 두 개가 됐어.
100회 특집은 아니라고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방금. 100회 특집이 아닌 양심 심포리 탈출 맵으로 쓸 것 같게 됐는데요. 아, 참, 이제 제가 롤을 시작했어요. 예, 이제 수요일은 학교에서 이제 1시간 빨리 마치니까, 영상 찍는데도 시간이 문제가 되진 않을 거고요. 한 판 하면 끝날 것 같아요. <laughs> 뭐야 이거, creeper 터진 거구나. 예, 그럼 이제 여기서 영상을 마쳐야겠죠? 지금까지 장이티였고요. <clears throat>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